안녕하세요. 아공키공입니다. 오늘은 AI 보컬 리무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에 노래를 업로드를 하거나 My Music에 들어가시면 우리가 만들었던 노래들이 나오는데요. 이거를 클릭을 하시고 보컬을 제거해서 instrumental만 남기는 기능입니다. 이제 지원되는 파일 같은 경우에는 업로드를 하셨을 때 mp3, WAV, OGG, M4A, AAC, FLAC, WMA 이렇게 지원이 되고요. My Music 같은 경우에 그냥 클릭을 하시고 Remove Vocal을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엔 모드라는 게 있어요. 이 업로드 파일도 마찬가지이고요. 이 모드라는 게 이제 stem separation을 할 거냐 아니면 보컬을 분리를 할 거냐입니다. 보컬을 분리를 하게 된다, 리무버를 하게 된다라고 하면 instrumental과 보컬 이렇게 나뉘게 되고, 이제 stem separate를 누르시게 되면 베이스, 드럼, instrumental, 보컬 이런 식으로 악기랑 보컬, instrumental을 나눠준다고 합니다. 우리 둘 다 같은 동일한 노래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위에 있는 노래로 해볼 거고요. 요거를 모드, 보컬을 눌러서 리무브 보컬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실행을 하시게 되면 processing이 끝나면 여기 우측에 이렇게 쏙 들어가게 되고요. 이 상태로 같은 노래를 stem separation을 통해서 누르게 되면 여기에 또 추가가 됩니다. 이때 이제 vocal separation 같은 경우에는 보컬과 instrumental로 나뉘게 될 거고, 기억의 책갈피 두 번째 우리 stem separation을 사용을 할 경우에는 악기들과 instrumental, 보컬로 나뉘게 될 겁니다. 네, 결과가 나오면 어떻게 보컬이 분리가 되고 했는지 확인을 해볼 거고요. 여기 AI split 기능이 있어요. 이 AI stem split이라는 부분이 보컬 리무버랑 동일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보컬을 누르게 되면 이 보컬 리무버를 사용을 하는 거고, stem split을 누르게 되면 stem separation을 모드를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거 두 개를 한 번에 배우는 거고요. 지금 보컬이 분리가 됐어요. 분리가 되면 여기 클릭을 했을 때 보컬과 instrumental 이렇게 두 개가 나뉘어져서 우리가 들을 수 있게 되고요. 이 3점을 누르시면 다운로드를 하실 수 있는데요. 다운로드를 하실 경우에는 보시면 zip 파일로 다운로드가 됩니다. zip 파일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컬과 instrumental이 따로따로 저장이 되어서 나옵니다. 들어보면 하나는 소리를 끄면
책을 손끝에 느끼면 잊혀진 페이지 사이로 바람이 분다. 종이 향기와 함께 퍼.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잘 분리가 된 것 같고요. 이제 악기 separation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간단하게 분리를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고요. 여기서 이제 My Workspace도 이동을 해가지고 우리가 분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나중에 이거 분리한 곡을 다시 들고 와서 편집해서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베이스, 보컬, other, 드럼으로 나왔고요. Other 같은 경우에는 들어보면 기타나 다른 그런 것들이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stem 분리가 가능하고요. 이런 식으로 AI stem split을 사용을 할 수 있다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